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오늘 이 점 육오 퍼센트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사만 사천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빠졌습니다. 에코프로가 추세선에서 벗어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평선 구간을 지키면서 조금 매도 물량이 출회된 것 뿐이지 지금 추세선을 완벽하게 벗어나가지고 완전히 하락 전환 처리가 나온 게 아닙니다. 이차전지가 오랜만에 또다시 좀 빠지니까 뭐 추세적인 전환 처리 역시나가 하락 처리 전환이 나오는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런 거 아니니까 지금 아래꼬리 부분에서 조금씩 매수가를 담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대놓고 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 처리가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도 계속 올라가고 신용잔고 부분도 올라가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도 올라가고 있고 기관 보유 수량만 조금 던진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윗꼬리 부분에서 기관 수급이 단기 차익 매도로 좀 출회된 것 뿐인데 이걸 가지고 추세적인 하락 처리로 또다시 전환 처리되면서 바닥권으로 누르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이 왜 죽었나 라고 좀 보면은 시장이 죽은 게 아니죠. 이차전지 섹터가 왜 눌렸나 라고 보면은 첫 번째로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입니다. 반도체 섹터가 오늘 전체적으로 장 초반부터 굉장히 좋았고 장 후반부로 갈수록 정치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뭐 이런 나우 아이비나 아니면 코나아이 같은 기업들, 그리고 포바이포 같은 기업들, 그동안에 이재명 후보자 시절 때 관련이 돼 있던 종목들이 추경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주로 해가지고 넘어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차전지 섹터는 또다시 거기에다가 한국판 아이알에이법 해가지고 한미 통상, 통상협상에 악영향 해가지고 이런 뉴스까지 좀 나왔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국가기관에서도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차전지 섹터에 지원금을 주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미국 측에서 계속적으로 관세를 그냥 때려버리겠다라고 하면은 정부 측에서 그 부분에 대한 보조금을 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차전지 섹터가 확 꺾여가지고 추세적인 하락전환 처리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은 분명하게 해뒀고, 오늘 엔켐 같은 경우에는 한 육 퍼센트대까지 빠지면서 좀 과대 하락폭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코프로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하면은 우선은 분봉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 초반에 뺐던 거를 반등을 시키진 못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윗꼬리 부분에서 바로 매도 물량 출회가 돼가지고 빠져나갔고, 열한 시 정도 됐었을 때, 열 시 정도죠. 열 시 정도 됐었을 때 아랫꼬리에서 조금 수급 처리가 들어왔었는데 한 세 시간 정도 이평선 타면서 올려주는가 싶더니 어, 한 두 시 정도에 다시 외국인들 비차익 매도세가 좀 나가면서 빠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좀 많이 죽었기 때문에 어, 주가 반등폭이 좀 줄어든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추세적인 상승 추세로 왔었던 포지션을 갖다가 하루 만에 하락 전환 처리로 만들면서 이평선, 이평선을 따라서 계속적으로 누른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지금 그리고 거래량도 어저께 비례한 만큼의 오전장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수급상으로 죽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됐을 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로 봐줘야 됩니다. 오늘 장 막판에 외국인들이 말 그대로 옵션 포지션 조절 때문에 반도체 섹터 올리고 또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바이오 섹터 올리니라고 장막판에 이것도 비차익 매도세를, 매도세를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잡아가지고 매도세를 같이 때리면서 오늘 신용잔고 부분이 일거래일로 좀 보면은 신용잔고 부분을 좀 보도록 하면, 신용잔고 부분이 저기 보시면은 약간의 언제부터죠? 유월 이일 날짜부터 눌려가지고 서서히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조금 약해졌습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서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거래량이 조금 줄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백오십만 주 정도 터졌어야 되는데 한 백이십삼만 주까지 떠졌는, 떨어졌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포지션은 상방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도세 나간 거 보면은 어저께, 그러니까 월요일, 금, 목요일 날짜도 목요일 날짜하고 수요일 날짜 매수한 거에 단기 차익 매도 정도만 출회를 시켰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이렇게 거의 한 육 거래일 연속으로 매수세를 때렸던 걸 이 정도 포지션 정리 처리한 거면은 단기적인 그냥 단타 수급 정도만 매도가를 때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연기금이나 타법인 쪽에서 연일 매도가를 때렸던 게 좀 타격이 큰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는 포지션은 아직까지 상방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공시 부분을 봐도 공매도 거래 금지 종목, 뭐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처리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에코프로를 갖다가 일정 비율만 가지고 정리 처리를 하는 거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완전히 수급 상태를 눌러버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다 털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신용 반대 매매를 일으킬 정도로 누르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정도 가격대면은 포지션이 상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굳이 굳이 이 개별 기업이나 개별 섹터에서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 주가가 눌렸다라고 이유를 댈 것 같으면 탄산리튬 선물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오늘 장 초반에 영 점 일삼 퍼센트, 굉장히 소량이긴 하죠. 영 점 일삼 퍼센트가 약간 눌렸습니다. 한 이 거래일 정도 연속으로 올라오는가 싶더니 오늘 약간 눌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주가가 사 퍼센트대가 엔켐이 빠지고 뭐 에, 에코프로도 한 삼 퍼센트대 가까이 빠졌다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그동안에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올라왔던 거는 주가 상승에 대한 반영 처리도 안 됐으면서 조금 빠질 때마다 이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증권사들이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본인들이 억지로 주가를 누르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포지션을 좀 봐야 되는데, 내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장 초반부터 이 하방권에서 오늘 어쨌든 간에 아래꼬리 매집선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를 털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상승 포지션이 오전부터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요. 오전에 만약에 상승 포지션이 안 나오고 보합권이나 조금 눌려서 가더라도 열두 시 이후부터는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조 원을 넘어가서 육십오조 원까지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순환매장세가 일어나고 있고, 오늘 매도가를 때린 주체가 외국인, 거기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패턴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장 초반에 조금 눌렸을 때 그 수급을 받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기업의 진행 상태하고 이런 매수가나 매도가, 그리고 실시간 내용, 나오는 대응, 그리고 기업의 진행 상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도 좀 실시간으로 받고 싶고 남들보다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대응 처리를 해서 높은 수익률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펩트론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구만 팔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십육만 칠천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여덟 시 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사월 십오일 날짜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capa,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받으실 수 있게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시장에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은 반드시 어, 가져가셔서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셔야지, 지금은 오전에 올랐다가 오후에 빠져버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거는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포지션 좀 볼게요. 우선은 오늘은 단기 차익 매도 정도의 출회 물량이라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떠한 이유가 있거나 기업 상태거나 아니면은 valuation에 지장을 주는 부분이다라고 했으면 제가 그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은 아닐 거다라는 게 저는 확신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급 상태로 올 때는 십삼만 오천 원까지는 주가에 대한 반등폭이 굉장히 커질 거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반등치입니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에코프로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의 전환 처리가 나왔을 때는 항상 매물대선에서 단기 차익 매도나 위에 핵심 물량에서 밀어버릴 때는 이십삼만 오천 원 선에서 밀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우선 여러분들 이 포지션 상방은 보지 마세요. 여기는 리튬 부분이나 인니 부분에 대한 니켈 광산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률이 상승 처리가 나와야 되고요. 거기다가 제가 볼 때는 미국 측의 아이알에이 법안 부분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호전 처리나 아니면 정부에서의 지원금 부분에 대한 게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솔직히 신규 고객사 확보인데 지금 씨에이티엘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 저는 미국 쪽에서 이거 좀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미국 쪽에서 관세를 때린다라고 하니까 전 세계에서 배터리 회사 중에 일 위가 중국 아닙니까? 그리고 이 위가 한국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한국이 최근에 엔켐하고 에코프로가 어디하고 지금 공급 계약을 하려고 합니까? 씨에이티엘하고 하려고 하죠. 중국은 그렇게 공급 계약하면 관세를 때릴까요? 관세를 오히려 줄여줄 겁니다. 저는 미국 측에서 자국주의 정책이 이걸 뺏겨가지고 전국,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뺏길 거라고 보고 있고 있는 상태고, 테슬라 부분도 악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기다가 테슬라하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가 사이가 안 좋죠. 여기에도 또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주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부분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valuation 적용 처리를 받아가지고 보시면 이십이만 칠천 원까지 일 차 목표가로 가져가는 곳을 찍을 것 같으니까 우선은 valuation 적용 처리를 받지 않아도 수급상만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십삼만 오천 원까지만 포지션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주봉상으로 봐도 포지션에서 여기 딱 십삼만 오천 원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평선 상단 구간에서 윗꼬리 부분에서 밀리고 윗꼬리 부분에서 밀리고 동일 포지션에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 처리가 나오든 상승 처리가 나오든 지금 매물대 구간이 없는 구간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방권에서 그래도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장대양봉으로 올라가냐 아니면 얇은 봉 형태에서 아랫꼬리에서 윗꼬리에서 어, 매도가, 매도가가 출회가 되면서 그리고 하방에서 매수가가 들어오면서 올라가냐의 차이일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포지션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고, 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선은 이 씨에이티엘하고의 공급계약권이 나오면은 한 번 정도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세게 나올 겁니다. 지금 이게 에코프로 측에서 나오는 아이알 처리로는 그래도 한 일, 이 개월 내로 발표 처리가 나올 거라고 하는데 에코프로의 요번에 이슈는 이겁니다. 첫 번째로는 실적 turnaround입니다. 이미 이제 일 분기 실적 부분이 약 십사억 정도 흑자가 나오면서 turnaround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이니 니켈 부분에 대한 게 영업이익률로 상승 부분으로 적용이 됩니다. 말 그대로 알오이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 부분이 실질적으로는 요번에 일 번이고, 두 번째가 에코프로 비엠의 코스피 상 이전 상장입니다. 지금 보면 삼 개월 내로 이거 제출 처리하고 나서 분기마다 이전 처리를 시키기 때문에 아마 한 팔월, 구월 달, 구월 달에서 한 십이월 달 사이 정도 이전 상장을 할 거거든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바로 흑자 전환 처리가 나오니까 이걸 신청을 했어요. 사실 주식 발행 숫자나 뭐 시가총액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는 신규 고객사 확보입니다. 지금 여기 씨에이티엘도 나오고 있죠. 네 번째로는 하반기 때 되면 헝가리 공장 가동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수주권을 받고 있죠. 그러면서 에코프로 머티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가 그동안에 주가가 안 올랐던 게 말 그대로 이슈성이 없거나, 이슈성이 없다는 건 수급적인 측면에서 하방권으로 떨어지게 말 그대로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일정 부분이 지금 계속적으로 밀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요즘에 보면 주가가 이렇게 세게 올라가면은 이 기관들이랑 금투가 이 신용 반대 매매를 굉장히 세게 때려버립니다. 저는 근데 이걸 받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하방권으로 가져가시고, 만약에 본인께서는 미래 멀티플을 땡겨와서 일 차 목표까지 가져가는 거는 부담스럽다 하시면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까지만 가져가셔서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해도 어, 굉장히 안전한 투자를 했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내일은 오전에 아마 조금 반등을 시킬 가능성이 꽤 높은데, 눌리더라도 열두 시 이후부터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꽤 크기 때문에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딱 오늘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삼 개월에서 막 육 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엘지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서부터 칠월 달, 팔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엘피디디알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엔디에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에스피소프트도 에이아이 부분이랑 그리고 어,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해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삼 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가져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일월 십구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일월 십구일 날짜 수익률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삼천오백삼십 원에 걸어 두셨다가 삼천칠백오십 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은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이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육, 칠, 팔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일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굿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